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게임들.
안녕하세요. 말이야 게임들의 끼야입니다. 짜자잔! 커튼을 연 적은 잘 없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갖고 일단 커튼을 열어봤는데 이렇게 밖에가 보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게임은 아니죠. 어, 도티님께서 구글이 제가 그림 그림 맞추는 거 하셨더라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피넛. 피넛을 그려라고요? 어, 쉽지 않겠는데 이렇게 생겼나?
I see squiggle.
어,
Oh wait, no, it's peanut.
어, 너무 잘 맞추는데? 아, 허리케인이 어떻게 생겼지? 이렇게 생겼나요?
I see squiggle.
아니야, 아니야.
Or tornado.
아니야, 토네이도 아니야. 이렇게? 아닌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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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주고 있어.
Oh wait, no, it's hurricane.
어, 신기해요. 크라운? 아, 이건 쉽지. 이거는 요렇게, 요렇게.
I see mountain. Or gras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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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Oh wait, no, it's crown.
맞았어. 어, 똑똑하네요. 물고기. 아, 물고기는 진짜 뭐 껌이죠. 요렇게, 요렇게.
I see circle. Oh wait, no, it's fish.
아니, 아니. 맞아요, 맞아. 빵, 빵. 아, 빵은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요렇게 동그라미에.
I see rainbow. Or garden hose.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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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Oh wait, no, it's bread.
어, 맞았어. 어, 잠깐. Basketball? Basketball은 이
I see knee. Or marker. Or baseball bat. I see pliers. Or roller skates.
아니야.
Or axe. Or binocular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I see dumbbell. Or zebra.
아, 아, 지울까요?
Or bow tie.
지울까요? 잠깐만.
I see circle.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Or baseball. Sorry, I couldn't guess it.
음, 이게 뭐예요? 일단 제가 그린 그림인데, <laughs> 아, 결론만 보니까 저 되게 못 그렸네요. 아니, 이게 막 시간이 막 촉박하니까 막 빨리 그리고 싶은데, 아, 그래도 생각보다 제가 그린 거를 다섯 개를 맞췄습니다. 아, 구글 똑똑합니다. 역시 구글. 이번에는 제가 꼭 여섯 개를 성공해 보겠습니다. 아, 근데 막 마음이 막, <laughs> 막 두근두근 막 두근대네요. 자, 가볼게요. 입을 그려라는 거죠? 에, 이건 쉽지. 요렇게 해서.
I see rainbow.
아니야, rainbow 아니야.
Or bread.
아니야.
Or boomerang.
아니, 아니야, 아니야. 오, 맞췄어, 맞췄어.
Oh wait, no, it's leaf.
맞았어요. 자, police car. 아, police car는 일단 아니야, 아니야.
I see bench. Or stairs. Or marker. Or pickup truck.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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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Oh wait, no, it's police car.
어머, 자동차밖에 말했는데 police car 맞춰요? 이거 솔직히 답 주고 하는 거 아니죠? 마커, 마커가 솔직히 제가 생각하는 그 펜인가?
I see umbrella. Or nail.
아니야.
Or hammer. Or pencil. Or syringe.
아니야, 펜.
I see clarinet.
마커 아니니 이거? 제가 생각하는 마커가 마커 칠판.
I see sword. Oh wait, no, it's marker.
<laughs> 아, cell phone, cell phone. Cell phone은 쉽죠. 요즘 스마트폰이 또 대세니까.
I see square. Or door. I see telephone.
Telephone 아니야, telephone 아니야.
Oh wait, no, it's cell phone.
정답! 메가폰, 메가폰. 메가폰이 요렇게 생긴 거 말하는 거 맞죠? 요로.
I see bread. Or mouse. Or eraser. Or frog. Or flip-flops.
아니야, 아니야.
I see peanut.
다시, 다시.
I see triangle. Or toothpaste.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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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Or watermelon. Oh wait, no, it's megaphone.
아, 맞춰준 거 고맙네요. 근데 약간 메가폰, telephone, <laughs> cell phone 약간 이런 건가요? 네, 이거는 쉽죠. 요렇게.
I see peanut. Or bread.
요, 어, 요거 아니야.
Or microphone. Or yoga. Oh wait, no, it's telephone.
정답! 지금 여섯 개 중에서 여섯 개를 맞췄습니다. 오, 이거 재밌는데요? 일단 뭐 다 그려봤으니까 좀 그림을 볼까요? 어, 뭐야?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이제 그린 건데 <laughs> 아, 다 비슷하게 생겼네요. 어, 이 사람 되게 잘 그렸다. 오, 이거 뭐야? 이거 도라에몽 아니야? 도라에몽? 오, 신기한데요? 그러면 메가폰. 제가 그린 그림이 제일 가까운 게 telephone인데 목걸이는 좀 아닌 것 같은데 뭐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도 볼 수가 있고, 와, 사람들이 전화기를 그린 게 되게 다양하네요. 오, 근데 다들 좀 짧은 시간 안에 그렸을 텐데 뭐 비슷해. <laughs> 이건 뭐야 이거? 이게 약간 바나나 같은데? 뭐 어쨌든 그 다음에 cell phone은 좀 흔하게, 아, 다 cell phone. 저는 약간 아이폰을 주가기 때문에 동그라미를 했는데, 어, 이 사람 저랑 똑같아요. 어, 뭐 이 사람도 비슷하고. 아, 다들 좀 비슷하게 그리는구나. 되게 진짜 인공지능이네요. 자, 갑니다. 리모트 컨트롤. 아, 리모컨이죠, 이거. 오케이, 알았어. 자, 요렇게.
I see door.
아니야, 아니야.
Oh wait, no, it's remote control.
어, 너무 쉽게 맞췄는데? 빌딩이라고 맞출 수 있는데? 잠깐만, 이게 뭐지? <laughs> 요즘 공부를 좀 안 했더니, 아, 이거 잘 모르겠네요. 한번 찾아볼까요? S, G, U, 그 다음에 I, G, G, L, E? 이거 아닌데? 아, Q였어요? 구구, 아, 발음 좀 들어볼까요?
Squiggle, squiggle.
Squibble. <laughs> 아, 이거 영어 공부 되는데? 자, 꾸불꾸불한 선. 에이, 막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Oh wait, no, it's squiggle.
오, 정답. 그 다음에 롤러스케이트. 아, 요즘 또 힐리스처럼 이제 유명한 거죠?
I see bench. Or door. Or stairs. Or marker. Or computer. I see pickup truck.
아니야, 아니야.
Or shoe.
잠깐만.
Or ambulance.
아, 잠깐만. 이거 아니야.
Or bulldozer.
다시. 아니, 롤러스케이트가 롤러스케이트 같지 않나?
I see bench. Or squiggle. Or shoe. Or pickup truck.
아, 롤러스케이트.
Oh wait, no, it's roller skates.
옛날에 어릴 때 저 롤러스케이트 되게 유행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뭐 쭉 사라졌는데 요즘에 힐리스라는 신발로 또 이제 나온 거 보니까 유행은 진짜 돌고 도는 것 같아요. 이게 깃털이죠, 깃털. 아, 근데 깃털은 좀 표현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약간 나뭇잎 같은 느낌도 있고 해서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깃털은 어떻게 표현하지? 요렇게 볼까요?
I see finger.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Or mountain. Or pillow. Or laptop.
아니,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아니야.
I see marker.
이거 랩탑.
Or bread. Or telephone.
아니야.
Or sleeping bag.
아니야, 아니야.
I see hot dog. Or knee.
아니야라고.
Or mosquito.
아, 이거 아닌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잠깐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깃털.
I see bandage. Or ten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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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쉽지 않네요.
Sorry, I couldn't guess it.
이거는. 아, 진짜. 아, 속상하네요. 자, 이번에는 헤드폰 가볼게요. 헤드폰은 그래도 쉬울 것 같아요. 요거를.
I see potato.
아니야, potato 아니야.
Or dumbbell. Or necklace.
Potato 아니에요. 아니에요.
Or moon. Oh, I know, it's headphones.
맞았어요. 어, vase, vase, vase. 자, vase는 뭐지? 꽃병, 꽃병. 아, 발음도 한번 들어볼까요?
Vase.
베이, vase.
Vase.
오케이, 갑니다. 어, 영어 홍보되고 좋다, 이거. 이거 하고 있으면 부모님들이 좀 좋아할 것 같아요.
I see bread. Or bracelet. Oh, I know, it's vase.
어, vase. 어, 좋아요. 그래도 저는 여섯 개 중에서 그래도 다섯 개 정도면 그래도 꽤 성적 좋은 편 아닌가요? 근데 이거 딴 사람도 어떻게 표현했을까요? Leaf로 그쵸? 오해할 수 있죠. 깃털, 뭐 제가 봤을 때는 똑같은 것 같은데 다 이거 입처럼 생겼잖아요. 이게 약간 까다로웠어요. 맞아, 까다로웠어요. 아, 이거 남들 또 제가 봤을 때는 딱 그게 표현이 안 됐네요. 아, 이거 재밌는데요? 근데 이게 도대체 몇 개까지 나올까요? 그거 되게 궁금하네요. 그러면 한 번은 좀 대충 한번 해볼까요? Stop sign. 요거 stop sign 동그라미에다가 요렇게.
I see circle. Or lollipop.
야, 이거 stop이야. 아니야? 아닌가요? 다시. 어, 시간 없는데.
I see circle. Or lollipop.
Stop, stop, stop.
Oh, I know, it's stop sign.
정답. Snake, snake. 저 이런 거 잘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I see squiggle. Or mustache. Or garden hose.
아, 오오오.
Or water slide.
자, 눈, 눈, 눈.
I'm not sure what that is.
야, 이거 snake야. 아니, 이거를 못 맞추면 어떻게 맞춰요, 이거. 이거 잘 맞, 잘 그린 것 같은데, 저는.
I see beach.
Beach 아닌데. 잠깐만, 이거 아닌가요?
Sorry, I couldn't guess it.
어, 이거 약간 억울한데? 아, swing set. Swing set가 그거 아닌가요? 그 재봉틀이라고 하나? 아니네? 어. <laughs> 아니었네요. 자, swing set는 어, 처음 알았어요. 그네와 미끄럼틀로 이루어진 아이들의 놀이기구라고 하네요. 어, 그렇구나. 그러면 일단 그네를 이렇게 그네를 어?
I see leg. Or asparagus. Or fence. Or skyscraper.
그네를 어, 이제 복잡한데?
Or jail. Oh, I know, it's swing set.
어, 정답! Dragon, dragon. Dragon은 요렇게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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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I see zigzag. Or anvil.
요렇게 그려주고.
I see anvil. Or mustache. Or arm. Or bird. Or hand.
Bird 안, 어, bird, bird 아니야.
I see mouth. Or duck. Or mosquito.
불.
Oh, I know, it's dragon.
It's dragon. 오, 오, 오.
P, peace, P? 이거 뭐지 이거? 아, 이거 공부 좀 해야겠는데요. 제가 영어를 안 한 지가 한 너무 오래돼갖고, 음, 완두콩, 완두콩 그래 본 것 같아요. 아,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모든 것이 새로운데요.
I see squiggle, or ocean, or mustache, or cloud.
이 정도.
I see mouth, or crocodile, or bread, or brain.
히히. 아, 이거 맞춰줘야지. 이거 맞춰줘야지.
I see camouflage, or eraser, or pond, or bush.
아니야, 이거 맞춰줘야죠. 이거 잘 그린 것 같은데, 완두콩.
I see beach.
아니, 이거 잘 그리지 않았어요?
I see bear, or frog.
아니, 잘 그렸는데?
Sorry, I couldn't guess it.
아니, 저 잘 그리지 않았어요? 아, 나 잘 그린 것 같은데? 아, 내가 잘 못 그렸나? 어, flashlight? 이거 플래시 터지는 것 같은데? 그 궁금하다. 한번 찾아볼까요? Flashlight. 손전등. 발음이 어떻게 되죠?
Flashlight.
Flash.
Flashlight.
Flashlight. 어우, 손전등. 손전등이었구나. 이거 공부된다. 이거 공부된다. 이거 좋네요, 여러분들.
I see banana, or baseball, or backpack, or microphone.
아니, 바, 아, 바나나 아닙니다. 바나나 아닙니다.
I see megaphone, or lighthouse.
메가폰 아닙니다. 이 손전등 아,
Oh, I know, it's flashlight.
맞았네요. 아, 이게 저는 뱀을 잘 그린 것 같은데 제가 뭐 잘못 그렸나요? 아니, 사람들이 이렇게 그렸는데 저처럼 이렇게 잘 그렸는데, 아니, 이 사람도 이렇게 그렸는데 왜 제 거 못 맞춘 거죠? 다들 입을 안 그리나? 어, 잘 그린 것 같은데. 아니, 솔직히 뱀 잘 그리지 않았나요? 어, 잘 그렸는데 못 맞추고 그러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저기 제가 아래 링크에다가 달아놨으니까 해보시고 여러분들은 몇 개 컴퓨터가 맞추게 그리시는지 한번 해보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우리 다음에도 또 만나요. 안녕!